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팔월 무더운 여름을 지나는 동안에도 함께해서 영원히 평안함과 같이 모든 일이 잘되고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사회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정치계에도 경제계에도 문화계에도 체육계에도 독재자는 있는데 존경을 받는 지도자가 없다는 데에 있습니다. 선거로 정치를, 선거로 정치 지도자를 뽑기는 하지만 그가 참 지도자가 될 거라 믿고 하는 것이 아니라 차선책으로 그에게 표를 주는 것이죠. 손자병법의 손무는 장수를 용장과 지장과 덕장 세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용장은 항상 나를 따르라 하는 외침과 함께 군사들을 진두지휘하는 용맹함과 추진력을 갖춘 장수로 두둑한 맥심이 있고 뼛속 깊은 곳에서부터 풍겨나오는 강인함으로 사람들을 압도하는 남성적 카리스마를 지닌 공격 중심의 지도자입니다. 지장은 뛰어난 지략과 견문을 갖춘 전략가적 장수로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고 날카로운 식별력과 통찰력으로 부하들을 통솔하는 지적 능력을 지닌 전력 중심의 지도자, 곧 일 중심의 지도자입니다. 덕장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진 장수로 부하들에게 이것 하라 저것 하라 먼저 일일이 참견하고 명령하지 않고 자기가 먼저 솔선수범하면서 항상 온화한 웃음과 뛰어난 덕성으로 사람들의 가슴을 감동시키는 뭉클하게 만드는 사람 중심의 지도자입니다. 유교 문화권에서 살아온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세 부류의 장수 가운데 그래도 인품이 온화하고 덕으로 사람들을 다스리는 덕장을 최고의 자질을 갖춘 지도자라고 꼽아왔습니다. 그래서 지도자를 선택하는 기준에서 언제나 도덕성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왔습니다. 반면에 서구 사회에서는 합리적인 판단력과 적극력, 적극적인 추진력을 가진 지장과 용장의 지지를, 자질을 갖춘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과 비중을 두었기 때문에 도덕성은 하나도 묻지 아니하고 일을 잘하는 사람을 지도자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대 지도자는 머리에 있는 지와 가슴에 있는 덕과 배에 있는 용의 지도력을 균일하게 다 갖추어야만이 좋은 지도자가 될 수가 있고 존경받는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열두 제자들을 길 잃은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지도자로 보냈을 때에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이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보아라, 내가 너희를 내보내는 것이 마치 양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과 같이 슬기롭고 비둘기같이 순진해져라고 당부하셨던 것이죠. 하늘나라를 선포해야 되는 제자들은 이 세 가지 지장과 덕장과 용장의 지도력을 골고루 갖춘 사람들만이 복음을 전하라고 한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의 정치와 경제와 예술과 군대와 그리고 교회까지도 시장과 용장의 일 중심의 지도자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덕장의 사람 중심의 지도자들이 나오고 있지 않는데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식과 예언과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이 받은 은사들을 뽐내고 자랑하면서 교만해서 지장과 용장의 지도자 모습은 보여주었지만은 덕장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바울은 이 모습을 보면서 받은 은사들을 가지고 자랑하지 말고 교회에 덕을 끼쳐주는, 교회를 세우는, 교회에 유익을 주는 지도자가 되어야 된다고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사랑과 말씀의 은사를 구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사를 사모하는 모든 구하는 사람들에게 성령의 모든 은사를 주시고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 나가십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교회에 선물을 주시는 성령은 다양한 은사들을 언급하고 있고 십삼 장에서는 가장 좋은 길인 사랑을 보여주면서 십사 장을 시작하면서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을 추구하십시오. 신령한 은사를 열심히 구하십시오. 특히 예언하기를 열망하십시오 말했는데 이 말씀의 순서를 보니까 먼저는 사랑을 추구하고 두 번째로 신령한 은사는 방언을 열심히 구하고 특히 예언하기를 열망하라고 말했던 것이죠. 바울은 십사 장 전체를 통해서 방언과 예언에 대한 말씀을 하기 전에 사랑을 추구하십사 말했는데 이 사랑을 먼저 말씀한 까닭이 무엇일까요?
사랑은 모든 은사를 유익하게 만드는 필수 요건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 후에 신령한 은사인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라고 한 것이죠. 바울이 십삼 장에서 말씀한 것처럼 사랑이 없는 방언과 예언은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이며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자신에게도 아무런 이로움도 없고 교회에 유익을 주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은 모든 은사의 출발점이며 은사를 은사답게 만들고 은사를 완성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먼저 사랑을 추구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바울은 말합니다. 신령한 은사인 방언을 열심히 구해서 받으라고 말씀하면서 방언의 은사가 무엇이고 누구에게 유익을 주는지 이 절에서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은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는 신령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령한 은사인 방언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말하는 기도이고 성령으로 비밀을 말하는 소중한 은사이기 때문에 열심히 구해서 받으라고 한 것이죠. 그러나 방언 하나님께 성령으로 비밀을 말하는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방언을 듣는 사람도 아무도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고 방언하는 자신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방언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도 방언할 줄 알지만 예배 시간에 공중 기도를 할 때는 결코 방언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방언해도 듣는 사람이 그 뜻을 모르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한 것이죠. 모든 기도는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이지만 공중 기도할 때에는 다른 신자들도 알아듣고, 그래, 우리가 회개해야 돼. 그래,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야 돼. 우리가 잘못한 게 너무 많이 있어. 그러면서 아멘으로 고백하면서 알아듣기 때문에 방언으로 기도하지 않고 우리가 알아듣는 한국말로 기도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성령님께서 알아들을 수 없는 신비한 말인 방언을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 주신 까닭이 있는데, 우리가 모두가 한국말로 기도할 때는 오랜 시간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하기가 어렵고 깊은 기도하기 어렵지만은 방언으로 기도할 때는 오랜 시간 기도해도 지치지 아니하고 방언을 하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면서 기도하기 때문에 방언 기도한 다음에는 마음의 기쁨이 찾아오고 새 힘을 얻기 때문에 방언으로 기도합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모든 신자들에게 방언은 성령으로 비밀을 말하는 것이고 자기 자신의 신앙을 굳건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모두가 방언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언으로 말할 때에는 자기에게만 덕을 끼칠 뿐이며 교회 공동체에는 덕을 끼칠 수 없기 때문에 방언도 열심히 구해서 받아야 되면 특히 예언하기를 열망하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방언과 예언을 말하면서 예언은 일 등이고 방언은 이 등이라고는 서열을 세우는 의도는 아니었던 것이죠. 바울이 특히 예언하기 열망해서 말한 것은 무엇일까요? 방언은 자신에게만 유익을 주지만 예언은 모든 신자들에게 덕을 끼치고 신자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교회에 유익을 주는 덕을 끼치는 말이기 때문에 예언하기를 열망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바울은 방언보다는 예언할 수 있기를 더 바란다고 말했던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예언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언을 말할 때 모르는 미래 일들, 내일의 일들을 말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닌 것이죠. 여기서 예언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 것입니다. 아무리 신령한 방언이라 할지라도 듣는 사람이 알아듣지 못한다면 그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한 것이죠. 그러나 예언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할 때에 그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생기를 북돋워주고 어리석은 사람에게는 깨우쳐주고 마음의 기쁨을 남겨주고 사람의 눈을 밝혀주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도 바울은 방언으로 말하는 사람보다 예언하는 사람이 더 훌륭하다고 말했던 것이죠. 성령으로 비밀을 말하고 깊은 기도에 들어가면 방언을 해야 합니다. 방언을 말할 때 자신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에 내 신앙이 퇴보했다, 내 신앙이 지금 잠자고 있다, 내 신앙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생각된다면 오늘 우리 자신을 위해서 방언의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에도 유익을 주는 길이 있는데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이 있을 때라고 한 것이죠. 그러나 방언을 통역하는 사람이 없을 때에는 방언보다는 예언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가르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말씀의 은사를 사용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신령한 방언의 은사를 열심히 구하여 받아야 되지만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특히 예언하기를 열망하라고 말하면서 방언보다는 예언의 우월성을 말했던 것이죠.
바울도 방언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유익을 위해서 그 교회에 가서는 방언으로 말하지 않았어요. 계시와 지식과 예언의 가르침을 전하는 방식으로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바울이 고린도 교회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그들이 말씀을 알아듣고 아멘 하면서 이해할 때 그들에게 유익이 돌아갔다고 하는 말씀이죠. 지난번 제 고등학교 때 은사였던 마이너 선교사 부부가 와서 우리에게 왔을 때, 함께 왔을 때 김지영 변호사라는 사람 대단한 사람이죠. 공주고등학교 졸업하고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를 졸업하고 한국일보 기자로 일하고 타임즈 기자로 일하다가 미국에 건너가서 다시 법 공부를 새로 해서 캘리포니아주 변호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가 영어를 하는 모습을 보니까 미국 사람이 마이너 선교사보다도 더 잘하는 것 같았어요. 근데 그분이 우리에게 영어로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이 야, 대단한 사람이야, 그 부럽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가 하는 영어를 우리가 알아듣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고 한 것이죠. 바울은 특히 악기를 예로 들면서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이 없는 악기도 각각 음색에 다른 소리를 내지 않으면 피리를 부는 것인지 수금을 타는 것인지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피리를 불 때, 거문고를 칠 때에, 피아노를 칠 때 실음계에 맞춰서 화성에 맞추어서 화음에 맞추어서 이렇게 악기를 연주할 때에 야, 저게 음악이 좀 아름답구나, 저 노래가 참 좋다고 말한다는 것이죠. 남자들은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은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겠으면 옛날에는 군대에서 나팔을 불어서 군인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팔을 불어서 기상해라, 운동장에 다 모여라, 이 시간에 너희들 잠잘 시간이 있으니까 잠자라, 이제 전쟁터에서는 앞으로 진격하라, 후퇴하라는 것을 나팔 소리로 전합니다. 나팔을 길게 불기도 하고 나팔을 길게 여러 번 불기도 하고 짧게 여러 번 불기도 하고 한 번 딱 불기도 하면서 모든 나팔 소리에는 어떻게 하라는 분명한 명령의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도 나팔수가 전쟁터에서 분명하게 나팔 소리를 낼 때 군인들이 그 전투를 준비하지만 분명히 하지 않는 소리를 낼 때는 그 소리를 듣는 군인들은 어떻게 하라는 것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우왕좌왕하면서 전투를 준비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예를 들면서 이와 같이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이 방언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신자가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한다면 방언한 것은 말 그대로 허공에다 대고 말하는 셈이 될 뿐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교회답게 덕을 세우기 위해서는 방언보다는 예언의 은사, 곧 말씀의 은사를 나누어야 된다는 것이죠. 목사들이 설교할 때에 문학적으로, 철학적으로, 논리학적으로, 예술적으로 처음 목회를 시작할 때는 그렇게 설교를 많이 합니다. 신학교에서도 많이 배웠으니까 이렇게 설교해야 된다. 그런데 아무리 유능한 말을 한다 할지라도, 논리학적으로 철학적으로 말을 잘한다 할지라도 신자들이 알아듣지 못한다면 그 설교는 신자들에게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소리에 불과할 것이죠. 그래서 저도 설교를 준비할 때는 성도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준비합니다. 초등학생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설교를 준비하고 그 말씀을 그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말씀을 들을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나에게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종이 전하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게 해주십시오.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서 그 말씀을 내가 받아 먹어서 영혼의 양식으로 삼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아멘으로 받아 먹을 때 여러분에게 유익이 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의 덕을 끼치는 말씀의 은사로 풍성해져야 합니다. 대체 하나님은 어떤 언어로 말씀하셨을까요? 영어로 말씀하셨을까? 하나님께서는 스페인어로 말씀하셨을까? 한국어로 말씀하셨을까? 또 첫사람 아담은 어떤 언어를 사용했을까? 성경을 기록한 것이 히브리어이기 때문에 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을까? 아담이 히브리어를 사용했었을까? 그것이 아닌 건 분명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아시고 무슨 말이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에 아담이 알아들었고, 아담이 말했을 때 하나님이 알아들으셨고, 처음 세상에는 언어가 하나뿐이어서 모두가 같은 말을 사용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 홍수 심판 후에 사람들이 다시 우리가 하나님이 내리신 홍수의 심판을 멸망받지 않기 위해서 시날 평지의 들판에다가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자, 도시를 세우자. 이 안에 탑을 세우자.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도 날리고 이제는 다시 우리가 온 땅에 흩어지지 않게 하자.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교만해서 돌 대신에 벽돌을 믿어서 단단히 구워내면서 바벨탑을 세웠던 것이죠. 참으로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심판 후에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자손들에게 직접 언약을 세우시면서 내가 다시 홍수를 일으켜서 사람들과 숨쉬는 모든 생물들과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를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신다는 언약의 표로 무지개를 드렸습니다. 홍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지만 홍수로 이 세상을 종말을 맞게 한다는 것은 아니라고 한 것으로 무지개를 두셨던 것이죠. 그런데 시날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홍수가 내리지 내리지 않을지라도 멸망받지 않으려고 하늘을 닿게 하는 높은 바벨탑을 세웠던 것이죠. 하나님이 아무리 홍수를 많이 내려도 우리는 멸망하지 않을 거라고 하는 하나님 앞에 교만했던 것이죠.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시고 언약의 말씀을 믿지 않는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려고 그들이 거기에 사는 말을 뒤섞어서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심으로 바벨탑 공사를 하지 못하게 하셔서 그들을 온 땅에 흩으셨던 것이죠. 바벨탑 사건 이후에 이 지구상의 종족과 지역을 따라서 많은 언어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영어가 있고 스페인어가 있고 그리스어가 있고 한국말이 있고 일본어가 있고 몽골어가 있고 마사이들의 언어가 있고 수없이 많은 언어들이 있는데 이 지구상의 언어의 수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본토로 바로 자기의 민족의 언어로 성경을 제공할 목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언어들을 연구하는 기독교 언어학 봉사단체인 하계 언어학 연구소인 에스놀로그에 현재 등록된 언어수가 몇 개인 줄 아십니까? 전 세계 나라보다도 많습니다. 육천구백구 개라고 하는 언어가 있고 문자는 백 개가 언어가 있다고 한 것이죠. 이 세상에 참으로 많은 언어들이 있습니다. 이 언어들 가운데 저는 한국말을 할 수 있는 것, 한글 할 수 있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바울도 말하기 이상 이렇게 좀 수많은 종류의 말이 있고 이러한 언어들이 있지만은 뜻이 없는 말은 하나도 없다고 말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가 하는 말을 듣고 그의 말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나는 그 말을 하는 사람과 딴 세상 사람이 되고 그도 나에게도 딴 세상 사람이 될 것이라고 바울이 말했던 것이죠. 다문화 가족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종 가족들이 다투고 이혼하기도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무엇일까요? 언어가 소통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시부모님은 한국말을 하는데 며느리는 자국어로 말하기 때문에 서로 가는 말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함께 살아도 딴 세상 사람이라고 한 것이죠.
다문화 가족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할 일은 무엇일까요? 서로의 언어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한글을 공부하고 그 나라 말을 공부한다고 한 것이죠. 오래전에 케냐 임재찬 선교사님이 있는 그 마사이들이 있는 그곳에 갔었을 때에 하루 저녁 마사이들이 잘, 살고 있는 소똥집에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모두가 소똥집에서 하룻밤을 지나게 되는데 그들은 마사이 말만 하고 우리는 한국말을 하는데 다음날 아침 일어났는데 재밌게 말을 했대요. 어떻게 재밌게 말을 했을까요? 몸짓, 손짓 하면서 또 영어도 가끔 섞어 말을 하면서 하는데 다 알아듣더라고 그래요. 그러나 진정한 소통은 되지 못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하는 말을 서로 알아듣는다. 얼마나 귀한 일일까요? 바로 방언도 하나님 앞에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으로 말하는 비밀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령한 은사입니다. 하나님이 알아들으신다. 얼마나 신령한 은사입니까? 또 이 은사는 자신의 신앙을 굳건하게 세우기 때문에 좋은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이처럼 교회에서 방언을 사용할 때 다른 신자가 알아들어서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알아듣지 못할 때에는 교회에 유익을 주지 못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할 때에는 통역하는 사람이 있을 땐 해도 되겠지만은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없었을 때에는 방언보다는 예언의 은사, 말씀의 은사를 받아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라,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라고 바울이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결론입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성령의 은사를 갈구하는 사람들이니 교회의 덕을 끼치도록 그 은사를 더욱 넘치게 받기를 힘쓰십시오.
아멘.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고 갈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죠. 참으로 좋은 현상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부족한 것이 하나 있었는데 받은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뽐내고 교만하고 자기의 유익을 구하고 편을 가르고 분쟁하면서 교회의 덕을 끼치는 일보다는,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일보다는 교회를 허무는 일들을 그들이 했던 것이죠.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교회의 덕을 끼치는 일을 못했으니 신령한 은사를 받지 말아야 될까요? 아니라고 한 것이죠. 바울은 교회의 덕을 끼치도록 그 은사를 더욱더 넘치게 받기를 힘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령한 은사는 자신의 유익을 가져오고 교회를 교회답게 세우는 일에 꼭 필요한 은사이기 때문에 받아야 됩니다. 또한 성령의 모든 은사들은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존재하기 때문에 꼭 받아야 됩니다.
바울은 개인적인 영성을 세우는 방언도 중요하지만 교회에 덕을 끼치기 위해 세우는 데 꼭 필요한 예언이 더 훌륭하다고 말하면서 더욱더 넘치게 이 은사를 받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 은사를 받기를 써야 되는 은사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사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의 은사를 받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성경을 늘 가까이 하면서 읽고 듣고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더욱더 넘치는 은사를 주실 것입니다. 교회에 덕을 끼치는 넘치는 은사를 받았습니까? 여러분이 받은 은사로 하나님의 교회를 더욱더 사랑으로 돌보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해서 튼튼히 세워나가는 좋은 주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성령님의 귀한 은사를 우리에게 채워주셔서 하나님을 우리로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돌볼 수 있는.